안녕하세요. 산내입니다. 오늘은 저희 꽃베란다에서 좀 놀다 가세요. 아, 꽃이 아직 다 오진 않았어요. 그런데 꽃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어, 제 애들은 전부 삽목둥이, 자, 지난해 삽목에 있는 애들이라서 꽃이 좀 늦게 오네요. 아유, 이거 보세요. 개발선인장. 얘도 제가 이렇게 꽃이 맺었을 때 물마름을 했더니 꽃이 다 떨어졌어요. 근데 다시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꽃눈이 다시 올라오고 있죠. 아, 신기해요. 다 떨어져서 뭐 했더니 꽃눈이 올라오면서 이렇게 한꺼번에 쫙 펴주진 않아도 이렇게 이쁘게 피고 있답니다. 개발선인장. 얘는 아우, 이 보세요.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우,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죠? 얘는 에이아이 피치 칵테일. 얘, 얘는 지난해 삽목둥인데 이렇게 너무 커가지고 완전 너무 커요. 멀리서 잡아볼까요? 어휴, 이렇게 한 포기가 이렇게 커갖고 지금 꽃대가 얼마나 올라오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한 열 몇 개씩 올라와요. 꽃대가 이렇게. 완전 너무 대품으로 키워가지고 이제 좀 소품으로 키우려고요. 제라들이 너무 저는 대품으로 컸어요. 애목대로. 어, 근데 이뻐요. 대품이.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컸답니다. 이게 한 폭이에요. 화면에 다 안 잡혀요. 이렇게. 응, 응, 꽃 좀 보세요. 한 폭에 맺혀놓은 꽃. 아, 이렇게 이뻐요. 애목대로. 이쁘죠? 얘는 플랩 엠블럼인데 얘도 애목대로 이렇게 두 포기를 이렇게 두 가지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애목대로 키우고 있는데, 플랩 엠블럼은 꽃대를 좀 많이 얘는 좀 인색하더라고요. 꽃대 올려주는데. 근데 이 한 송이가 지금 시월 달부터 피어가지고 한 오 개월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꽃 한, 꽃볼 하나에 꽃송이는 별로 없어요.
한 열 송이 정도 피는데 이렇게 커요. 꽃송이가. 이렇게 보세요. 제, 제 손바닥 하나보다 더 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커요. 그래갖고 오래 가요, 얘가. 그리고 꽃도 색감도 이쁘고. 근데 여기도 또 꽃대를 지금 물고 올라오고 있어요. 한, 올해는 한 양일곱 송이 올려줄 것 같아요. 저는 전부 다 이렇게 애목대로 키우고 있답니다. 얘는 지금 삽목하려고 한 유월 달쯤 되면 삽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지금 삽목하려고 지금 이렇게 키우고 제가 안 잘라주고 있어요. 아니면 애목대 다 잘라버리거든요. 곁가지들을. 얘 모두잉. 얘는 어, 그 저기 이 삽목 씨앗 파종이 준 동생 집에 가봤는데 얘 엄마는 이 색깔이 아니에요. 이 얼굴을 안 갖고 있어요. 근데 얘는 어, 이렇게 이 색깔을 갖고 나왔어요. 주황색에, 주황색도 아니고 아무튼 색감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얘는 구월 달부터 피어가지고 지금 꽃대가 한 열다섯 개 정도 올라왔을걸요. 이렇게 한 송이에, 한 포기에. 아우, 완전 이거는 제라늄이 아니고 무슨 큰 식물이에요. 이렇게 멋있지 않아요? 너무 멋있어요. 제가 아침에 눈 뜨면은 얘들하고 먼저 눈 맞춤 하러 와요. 아우, 구월 달부터 피어난 꽃이 이거 내년 유월 달까지 이렇게 계속 필 거잖아요. 이렇게. 음. 얘는 버터플라이요. 어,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얘도 삽목둥이, 얘는 가을에 삽목둥이거든요. 근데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 어, 근데 이 사랑초가 여기서 나왔는데 제가 이 사랑초를 못 뽑아주고 있답니다. 그래서 얘가 좀 힘들어해요. 근데 일단 꽃을 보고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두 개 다. 얘는 바바라 하인즈. 바바라 하인즈를 누가 저기 호라비 꼬장중우라고 하는 별명을 붙여줬을까요? 이렇게 이쁜데, 이렇게 하얀 백색인데 녹백색. 너무 이쁘지 않아요? 근데 얘가 그냥 별명이 호라비 꼬장중우래요. 색감이 안 이쁘다고. 근데 질 때는 사실 안 이쁘게 져요. 색깔이. 그런데 피었을 때는 이렇게 백색인데도 완전 어, 그 녹색 빛을 띠는 우윳빛깔. 얘도 이렇게 전부 제 집의 애목대들이에요. 제 꽃 중에서 얘가 제일 이뻐요.
폴리폴라, 얘 파종이거든요. 파종인데 지금 무릎 밑에가 물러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후벼놨거든요. 이렇게 후벼놨어요. 제가 아마 화분을 좀 크게 써서 그런 것도 있고, 얘는 원래 씨앗 때부터 파종이 올라올 때부터 좀 뿌리가 물렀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파놨거든요. 흙을 덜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꽃이 이거 보세요. 어, 너무 예쁘죠? 너무 고급스럽게 프린세스라고 해야 될 만큼 예뻐요. 예, 미스 에나멜. 아, 다 이뻐요. 어느가 하나 안 이쁜 게 없어요. 이, 이 색감 좀 보세요. 이렇게 지금 총, 총알을 이렇게 많이 메고 있어요. 다 장전하고 있어요. 총알들을. 이 시방, 시방들. 얘는 또 무슨, 무슨 애로 태어날지 모르겠어요. 파종이 심으면은. 전부 다 이렇게 총알을 장탄 팍 하고 있죠. 예, 블루밍 서비. 아, 얘 깨순이거든요. 지금 빛이 반사돼 가지고 깨순이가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깨순이에요. 이쁘죠? 아, 꽃망울을 얼마나 맺는지 한 꽃대 한 포기에 꽃볼을 한 열다섯 송이, 스무 송이씩 맺어줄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얘는 제가 전번에 올렸던 보라삭스롱인데 지금 추우니까 얘들이 이제 조금 휴먼기에 들어가는 것 같네요. 꽃은 많이 맺는데 빨리빨리 못 피워주고 있어요. 지는 만큼 못 달아줘요. 얘들, 얘도 얘 삽목해가지고 지금 세 개 나눔하고 얘 하나 있는데 얘도 지금 이미 예약돼 있어요. 나눔할 거예요. 이렇게 다른 애들은 아직 이제, 이제 꽃필 준비들을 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대품으로 제가 너무 대품으로 키워가지고 애들을 이제 좀 이렇게 소품으로 키우려고요. 이렇게 이제 어릴 때부터 제가 소품으로 키우려고 좀 소형종으로 키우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얘, 얘가 삭소름이 원래 하얀 거였어요. 근데 얘가 있다 보니까 잎도 다르죠? 얘가 이렇게 보라색으로 변해요. <laughs> 보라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하얀, 하얀 삭소롬이었는데. 얘, 얘도 지금 꽃 맺으려고 하고 있고, 꽃볼이 이렇게 이렇게 막 꽃망울이 막 터트리려고 막 이렇게 온데 올라오고 있어요. 앤틱 로즈 이런 애들 제가 이제 중소품으로 키우려고요. 너무 대품으로 키우지 않고. 그리고 이거, 아, 여기 카랑코에 좀 칼란디바 좀. 이거 보세요. 꽃망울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이 맺고 있어요.
꽃망울 맺은 것 좀 보세요. 칼란디바가 이렇게 꽃이 저는 무성하게 이쁘게 피는지 몰랐어요. 얘도 여름에 노지에 내놨더니 비 맞고 이러면서 너무 대품으로 커버렸어요. 그래, 저 뒤에 있는데 이렇게 대품이에요. 한 오십 센티미터? 너무 커요. 머리를 못 이겨. 무거워가지고. 그래갖고 지금 칭칭 동염해 놨어요. 이게 보세요. 지금 제 카랑코에 존이 너무 애들이 막 꽃을 너무 많이 물었어요. 카랑코에 꽃들이. 음. 근데 얘는 칼란디바거든요. 칼란디바는 어, 벌레도 많이 좀 타고 얘들이 좀 그런데 꽃인심은 좋네요. 얘도 칼란디바. 지금 칼란디바들이 벌레에 그걸 받아가지고 습격을 받아가지고 지금 다 다시 꺾꽂이를 해갖고 가을에 이렇게 꺾꽂이를 했어요. 이렇게 삽목을 해갖고 심어놨어요. 칼란디바가 전부 다 카랑코에는 벌레들 습격을 좀 덜 받았는데 칼란디바는 이렇게 벌레들 습격을 많이 받았어요. 얘는 벌레 습격을 받긴 받아도 그냥 그대로 뿌리를 물고 있어서 그러거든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키우던 다육이에 얘, 얘, 얘가 이름 뭐죠? 서각? 얘도 멋있어요. 보라, 보라 발레리나 푸시아. 너무, 너무 대품으로 커가지고 싹둑 잘랐더니 꽃눈을 다 잘라버렸나 봐요. 네, 달랑 지금 두 송이가 피어 있는데 이쁘죠? 전 이 푸시아가 잘 안 되더라고요. 작년에도 벌레들 습격을 받아가지고 진딧물 습격 받아가지고 다 가버리고 얘 하나 남았는데 이렇게. 아, 얘는 그 꽃님이 동생이 한테 가서 제가 얻어왔어요. 카네이션. 지난해, 지난해 이십삼 년도 어버이날에 아이들이 사온 거. 이렇게 여름에 몸살을 하고 한 송이가 맺어 있고 지금 새순들은 아니고 이 묵은 줄기에서 한 송이가 딱 맺어 있네요. 이렇게 한 송이. 이거 제가 이 사랑초 좋아하거든요. 산미구엘라. 이거 다들 좋아하시죠? 얘는 꽃도 꽃이지만은 지금 꽃이 다 지고 없는데 잎이 너무 매력적이잖아요. 이렇게 시방을 물었는 것처럼 볼록 해가지고 노란 꽃인데 실리쿠오사. 얘도 노란 꽃인데 너무 커서 키가 너무 커서 싹둑 적심을 했더니 이렇게 꽃은 없어요. 이렇게 오늘은 저희 베란다에서 아직 크게 막 베란다가 저쪽에 신생아실은 어, 보일러실 베란다에 따로 있어요. 예, 지금 좀 성장했는 애들만 이리 데려왔어요. 저희 꽃베란다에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갔, 있어요. 다음에 또 얘들이 더 이뻐졌을 때 한 이월 달쯤 되면 아마 여기 베란다가 활짝 꽃으로 덮여 있을 것 같아요.
목마가렛. 아우, 이렇게 크게 커갖고 얘는 꽃도 안 맺어주고 막 우 있어갖고 제가 너무 얘들이 그거를 통풍이 안 돼서 그러나 싶어 옆에 지금 다 솎아줬거든요. 그런데도 꽃망울을 안 맺어요. 이게 가을에 노지에 나놨다 가져 들어올 때 지금 이렇게 몇 개는 맺고 있기는 하거든요. 그때 막 꽃망울이 싹 맺었었는데 어, 실내로 들이면서 얘들이 꽃망울을 싹 다 터트려 버리더라고요. 기온 차이가 너무 갑자기 안 맞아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더니 아직까지 이러고 있네요. 그래서 얘는 꽃 피고 나면은 얘한테 미안한데 싹 좀 이렇게 좀 적심을 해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얘는 이거 보세요. 이거 노란 목마가렛. 얘는 얘 삽목등인데 이렇게 쫓겨난 거 지난 여름에 봄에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이렇게 애목대로 이쁘게 커주고 있답니다. 이렇게 꽃도 이렇게 지금 맺어 있고 막 얘는 굉장히 지금 꽃인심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이런 꽃들이 막 지금 이렇게 이렇게 맺어 올라오고 있잖아요. 제 니갈존이에요. 지금 얘들은 지금 냉해 처리한다고 지금도 창문을 다 열어놓고 있어요. 일단 얘들은 뭐 그 십 도 이하에 놔놔야 꽃, 꽃불을, 그 꽃망울을, 꽃눈을 틔워준다고 하잖아요. 얘들은 원래 뭐 봄 돼야 꽃을 터뜨려 준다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 무성하게 건강하게 얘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잎이 이렇게 건강해요. 얘들이 꽃을 피워줄 때 이제 좀 장관일 것 같아요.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그런 희망을 갖고 지금 얘들이 이제 꽃을 피워줄 때 멋있을 것 같아요. 얘들은 한 사월 달쯤 돼야 니가, 니갈들은 꽃망울을 대체로 꽃눈을 머금고 꽃을 피워주잖아요. 그럼 사월 달에 피려면 지금부터 꽃눈이 올라와야 되는데 우리 집 애들은 아직 꽃눈이 안 보여요. 이쪽으로 지금 전부 다 이쪽에는 니갈존이랍니다. 지금 창문을 열어놓고 이쪽으로는 이쪽 베란다에는 한 지금 좀 추워요. 그리고 저쪽에 있는 애들 제라늄들은 따뜻해야 되는데 제라들까지 지금 좀 춥죠. 어, 다음에 얘들이 예쁜 얼굴로 빵긋 웃어줄 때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꽃처럼 이쁘고 행복하게 지내세요.